마인크래프트 좋아하시죠? 스타듀밸리 좋아하시죠? 그 두 개의 게임을 같이 즐길 수는 없을까? 있습니다. 바로 스타셀이라는 게임에서 말이죠. 어떤 게임인지 한번 살펴보러 갈까요? Let's go! 자신의 외형을 선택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남자냐 여자냐? 남자라고요? 어딜 봐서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하여튼 남자아이고요. Cats, 엘프, human 세 가지 종족이 있네요. Cats는 약간 그 고양이 귀가 달려있고 꼬리가 달려있는데, 엘프는 꼬리는 없는 대신에 귀가 이제 뾰족하게 엘프처럼 나와있고, 휴먼은 네, 우리랑 비슷하게 팔이 왜 이렇게 크지? <laughs> 이상한데? 저는 그러면은 귀여운 Cats로 가볼까요? 네, cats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머리를 좀 너무 이거 여자스러운 머리라서 좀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종족이 문제인 것 같아요. <laughs> 엘프로 바꾸겠습니다. 엘프, 그나마 좀, 그렇네요. 남자스러워졌네요. 이 머리 멋진 것 같은데? 저랑 약간 머리 비슷하네요, 이 친구. 좋아요. 이러고, 검은 머리. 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거 이쁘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하게요. 캐릭터 이쁘구만. 좋아요. 이걸로 갈게요. Let's go! 자, 시작했습니다. 바로 시작했네. 와, 진짜 되게 마인크래프트 같다. 그죠? 이거 못 부수나? 오, 야, 내 몸이 보인다. 우와, 내 몸도 보이네. 얍, 얍. 아, 못 부수네요. 못 부수고요. 저 친구가 지금 나를 굉장히 쳐다보고 있네. 왜지? 나 아는 사이인가? 한번 말 걸어볼게요. 갑시다. 자, 농사 지는 거랑 뭐 이런 건 저런 거 막 가르쳐준다고 하는데 배워보는 게 좋을 것 같죠? 한번 배워보도록 합시다. 이 친구 따라오래요. 따라오래요. 자, 따라가서 이 튜토리얼 끝나면은 농장 자격증을 준다는데 뭐 이런 것도 자격증이 있었어? 몰랐네. 일단은 갈게요. 따라갈게요. 안녕. 인사해준다. 어머, 반가워요. 홀리씨 반가워요. 와, 근데 진짜 마인크래프트 같으면서 마인크래프트 같지 않고 뭔가 약간 옛날에 우리 게임했던 스토나스 같은 게임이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죠? 아, 그렇구나. 여기 왜 온 거예요, 우리? 아, 로안씨. 나를 위한 선물이 뭘까요? 궁금한데? 알겠어요. 갔다 올게요. 기다리세요. 네. 들어갈게요. 그렇게 빤히 안 쳐다봐도 돼요. 네. 네. 끝까지 쳐다보시네. 꼭 들어가야 되나봐요. <laughs> 들어가겠습니다. 와우. 여기가 바로 여관인가봐요. 아, 반갑습니다. 당신이 로안 씨인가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 왔어요. 처음 왔어요. 네. 이게 뭐가? 오, 이게 뭐야? 뭘 줬는데? 아, <laughs> 야, 환영 인사까지 해주고 진짜 와, 시골 인심 장난 아니네. 예. 자주 올게요. 네. 와. 바로 뭔가를 딱 던져주시네.
갑자기 그건 왜요? 뭐지? 여러분은 뭐가 좋아요? 고양이가 좋아요? 강아지가 좋아요? 저는 둘 다 좋아하는데 뭔가 농장에서 이렇게 키우고 하다 보면은 농작물을 해치려는 막 여우나 이런 애들을 막 쫓아내줘야 되고 하니까 저는 강아지가 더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전 이번에는 그러면은 강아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오, 왜요? 왜? 오! 오! <laughs> 이야! 기대된다. 어떤 강아지일까? 무슨 종일까? 나 너무 기대된다. 저는 포메라니안이랑 말티즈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 종류면 좋겠네요. 로안 아저씨. 꼭 그렇게 해주실 거죠? 고개를 휘저으셨네. 예, 갈게요. 예. <laughs> 갈게요. 어? 훔칠 수가 있네? 저 아무 짓도 안 했어요. 갈게요. <laughs> 아, 훔칠 수도 있구나. 짱이다. 아직도 계셨네요. 다음은 어딜까요? 슈퍼마켓이요? 어디, 네, 갈게요. 뭐야? 뭐 하시는 거지? 청소하시네. 오스카씨 안녕하세요. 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있다. 아, 여기가 슈퍼마켓이네요. 아하. 야, 뭐 쉽게 말하면 편의점 같은 거네. 말하고 있는데. 아, 저 아저씨 이상해. 드디어 내 농장 보는 거예요? 좋아, 좋아, 좋아. 네, 네, 갈게요, 갈게요. 길을 잘 알아야 된다는데 맵 같은 거 없나, 맵?
와우.
오! 이게 저인 거 같죠? 이게 슈퍼마켓이었고, 그 다음에 이게 여관이었고, 갈게요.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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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아, 맵 보기 쉽게 이렇게 해줬구나. 우와, 짱이다. 우리 맵 되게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거 되게 안 헷갈리게 잘 해놨네. 여기는 누구 집이죠? 아, 제 집이군요. 왜 이렇게 으리으리한가 했네. 와, 이렇게 넓어? 우리 집이? 자, 일단은 집을 좀 소개를 받을게요. 와, 이게 내가 산 집이구만. 아유, 이 집 내가 장만하려고 내가 대출을 얼마나 꼈는지. 아유, 진짜 힘들다, 힘들어. 열어볼까요? 오, 역시 여러분 사진과는 굉장히 다른 것 같습니다. 사진에 굉장히 깔끔했는데 막 거미줄 붙어있고 막 벽 뚫려있고 막 <laughs> 말도 안 나와 진짜. 침대도 있네요. 침대도. 화장실 문 실화?
아니, 무슨 테트리스도 아니고. 아니, 아, 이게 문이 아니라 창문이야? 화장실 볼 수 있는 창문이야? 와, 그럼 나 여기서 자다가 화장실 가고 싶으면 여기서 가고, 여기서 한 다음에 향기로운 냄새 맡으면서 자면 되는 거네? 스게. 어쨌거나 약간 사기당한 기분인데 깨져 있어? 내가 대출 끼고 살 땐 이런 사진이 아니었는데 뭐가 이상하네. 수리할 게 좀 많아 보이는데요? 아니, 지금 집 수리할 게 많아 보인다니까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laughs> 농사 짓는 법부터 알려주시는구만. 오케이, 알겠어요. 예. 이거를 이렇게 이러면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씨앗을 뿌립니다. 이렇게 하면 딱 씨앗 심는 거네요. 오케이, 됐어요. 좋아하신다. <laughs> 네네네. 뭐죠? 오, 돈 주셔서 돈! 씨앗 심었다고 돈을 주네. 나 뭐 알바 왔나? 뭐지? 네네네. 아, 그렇지. 물을 줘야지. 그렇지. 씨를 뿌렸으면 물을 줘야 되죠. 꼭꼭 물을 주었죠. 오케이, 물 줬고요. 이러면 되는 건가? 언제까지 줘야 되죠? 물이 마르질 않네? 이런 물건이 세상에 있었다니. <laughs> 돈 엄청 벌겠는데요? 대단한 물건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자, 그래서요. 오! 또 주네? 야, 친하게 지냅시다. 돈이 많으시네. 도네이션 막 주시네. 심부름 시키시네. 돈 줬다고 심부름 시키시는 건가? 예, 그래요. 예, 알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돈 많은 친구한테 심부름을 받았습니다. 이미 친구가 아닌 거죠. 심부름을 시킬 정도면은. 계세요? 아저씨, 로안 아저씨, 좋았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네. 아, 그래요? 뭔 소리예요? 이게 무슨 소리세요? 헐! 제 강아지요? 진짜? 감사합니다. 네네네. 대박. 아이고, 야, 시골 인심이 왜 이렇게 후해? 미치겠네. 와. 삼보일배 해야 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laughs> 내 강아지, 강아지. 판페님, 좋았어요. 네네네네네네네네. 강아지 집을 어디다 지을까? 뭐야, 뭐야, 야, 약간 반대로 됐는데? 거꾸로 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어머! 줄리우스, 율리우스니 너가? 아이고, 반갑다, 율리우스. 생긴 게 뭔가 비글? 생겼는데, 너무 귀엽다. 진짜 너무, 너무, 너무 귀엽다, 진짜. 꼬리 살랑살랑 흔드는 거 봐. 반가워. 앉아. 따라와. 뛰어.
<laughs> 어? 왜 안 오지? 깜짝이야. 어우, 깜짝이야. 어우. 뛰어! 율리우스! 어디 가냐? 빵댕이 봐. 너무 귀엽다. 뛰어다니는 거. <laughs> 아, 너무 귀여워. 저 했어요. 네. 아, 약간 바꿨으면 좋겠는데요? 네. 오케이. 자, 이렇게. 좋구요. 아이고, 좋아한다, 율리우스. 율리우스, 밥 줄게요, 밥. 밥. 여기 율리우스 밥. 꽃향기 맡으면서 밥 먹어라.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배고팠지? 아유, 율리우스 배고팠나 보네. 먹어, 먹어, 먹어. 알았어. 안 쳐다볼게. 어? 어? <laughs> 따라와봐, 율리우스. 율리우스. 따라오라면 또 안 따라오고 이상한 녀석이네. 오, 오, 드디어 등록증을 주시네요. 맥스를 찾아서 얘기를 하면은, 아, 뭔가 패키지를 준답니다. 좋아요. 이게 뭐 이렇게 주는 게 많아? 저 이 집을 도대체 얼마에 산 거길래 이렇게 잘해주시는 겁니까? 다 쓰러져가는 집. 이상한데? 일단 뭐 등록하라고 했으니까 등록해야 되겠죠? 자격증을 준다고 들은 것 같은데 자격증을 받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상인들 잔뜩 있는 곳이죠? 여기가 시청인 것 같습니다. 시계 돌아가는 거 보소. 와우. 일단은 네, 들어가 보죠. 계세요? 아, 이 아저씨예요? 아, 진짜? 뭐였지? 이건가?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예예, 누구신데? 아, 이장님이세요? 아, 예예예, 등록하러 왔는데 어떻게 등록하면 될까요? 오, 라이센스, 라이센스. 드디어 자격증을 얻는구만. 예예예예예예. 예예예. 예, 자격증 주세요. 오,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오, 자격증 나왔어요. 농장 자격증. 좋아요. 오, 더 준다. 오, 뭐야, 뭐야, 뭘 막 줘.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쓰세요? 이 마을 뭔가 이상한데? 오! 아니, 소까지 준다고? 대박인데? <laughs> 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은 헛간을 짓자고 하셨는데 헛간 짓는 거는 좀 다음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소는 제가 다음에 받고, 왜냐면 벌써 해가 지고 있네요. 밤새 일할 순 없잖아요. 그래서 율리우스! 너도 졸립지? 그래. 너 그러면은 얼른 가서 너도 들어가서 자고, 저도 오늘 자격증 얻었으니까 이 자격증만 전시하고 좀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거 되게 없는 것 같은데 한 거 되게 많네. 오케이, 이렇게. 야, 이것이 바로 저의 농부 자격증입니다. <laughs> 생긴 거 왜 이러냐.
하여튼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스타셀에서의 첫날을 보냈어요. 되게 알차게 보낸 것 같아요. 이것저것 되게 많이 배웠는데 아마 다음번에는 또 하게 된다면은 이제 헛간을 짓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소를 키워야죠. 그래서 마인크래프트와 스타듀밸리를 함께 합쳐놨다고 했는데 아직까지는 굉장히 마인크래프트스럽고 스타듀밸리스러운 건 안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아마 다음 화에는 좀 스타듀밸리스러운 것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소도 키우고 하게 되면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자러 가도록 하죠. 아, 딱 자면 되네요. 아, 오늘 어떻게 스타셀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알람 버튼을 팡팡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럼 과인은 다음번에 스타셀 2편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지. 친구들 안녕!